구아, 구아, 구아.
와, 와,
좌자, 고릴라다.
와,
쿠아, 쿠아, 쿠아.
와,
바나나 내놔라, 어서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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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.
와, 와.
쾅. 공룡 너는 뭐하러 왔어?
장사,
뭐라고?
장사,
쾅, 싸우자.
셔,
아, 한번 덤벼볼까? 슈!
안 된다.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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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,
으악, 경찰이다! 경찰이다! 나는 죄가 없다요. 공룡이가 먼저 덤볐다요.
삐용,
<laughs> 잡아가지 마세요. 윙. 다음에 또 올게요.
삐용, 삐용.
잠깐!
예!
<clears throat> 나는 컨테이너 트럭이다.
진짜? 엄마, 다 이거랑 바꾸자.
덤벼. 자,
잠깐만.
나는 경찰이다.
오, 응, 응.
꼼짝 마라. 저쪽에서 신호위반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다. 어서 경찰서로 가자.
뭐야? 뭐야?
항복해라.
안 됐다.
경찰차를 공격하다니.
첩, 첩, 흠, 첩, 첩, 용, 튀어!
뛰어!
무대다 터치, 무대다 터치,
뛰어! 도와줘요! 도와줘요!
튀어, 터치,
도와줘요! 포크레인 도와줘요!
튀어, 튀어!
포크레인, 웅, 내가 도와주러 왔어. 이 치콩. 이 녀석도 경찰차를 공격하다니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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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비켜라.
수고해, 거부 출게요.
슝. 누구야? 나와! 누가 잘못했어?
아빠 왔어요.
어, 아빠다!
아빠 또 왔지?